국민동행위원회 사단법인 나눔과 기쁨대구연합회가 함께하는 어르신장보기 행사가 지난 이십삼 일 달서구 독거어르신과 함께 달서구 서남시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달서구 독거어르신 스무 명과 자원봉사자 스무 명을 일 대일로 짝지어 각 오만 원 상당의 지역상품권으로 원하는 생필품을 재래시장에서 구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해마다 갈수록 독거노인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시장 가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이 시장 동행은 전체 동행하는 일들의 일부분입니다. 병원에도 모시고 가고 또 이 집에 가서 같이 대화도 나누고 이런 일들도 하게 되고 또 관공서나 이런 데도 필요해서 혼자 못 갔을 때는 같이 동행해서 가기도 하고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일은 계속해서 도와나가는 일들입니다.
한편 달서구청에서는 국민동행위원회에 이웃사랑 후원금을 전달하였습니다.
올해 가정의 달에 또 나눔과 기쁨에서 우리 달서구를 섬긴 모습 아름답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행사 통해서 우리 지역의 어르신도 또 행복한 날 되고 또 함께 나누는 모습이 대구 전체에 전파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여름 건강식을 함께하며 정다운 시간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독거노인이 사십 퍼센트라 그러는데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소외된 이웃이 없는, 없는 세상을 만들까 하기 위해서 봉사하는 단체로 작년에부터 전국적으로 이제 발족을 해서 대구에도 이번에 지금 시행하게 되었고, 지역은 특히 이제 우리 달서구가 노인, 독거노인들도 많고 이래서 독거노인 이십 가정을 선정해서 일 인당 이제 오만 원 시장 보기하고 점심 식사 대접하고 우리 자원봉사자와 함께 앞으로도 이런 행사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관계자는 동행하는 이런 기회들이 많이 생겨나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어르신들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소외 이웃과 정서적 공감대를 지속적으로 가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